네, 베이직쎈 문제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십육 쪽과 오십칠 쪽에 있는 문제들을 풀어볼게요. 먼저 일 번 문제는 음, <clears throat> 지엑스가 이렇게 생긴 함수일 때 이때 지엑스의 도함수, 어, 그러니까 x제곱 에프엑스라는 요 함수의 도함수를 구하는 과정인데요. 어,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구하는 과정인데, 과정을 잘 보면 요 줄에서 이제 요 줄로 내려가면서 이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건가? 이거를 파악을 해야 요 빈칸에 들어갈 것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식을 잘 비교해 보면 에프엑스 플러스 h, 여기 에프엑스 플러스 h가 있고요. 근데 요거가 지금 x제곱으로 묶여 있거든요. 그럼 보면 요 놈이랑 요 놈이 둘 다 지금 x제곱으로 이렇게 묶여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진 거냐면 이 앞에 있던 x 플러스 h의 제곱을 전개를 시킨 거죠. 전개를 시켜서 여기 들어가 있던 x제곱이랑 여기 있던 x제곱을 묶어냈다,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자, 쟤를 전개시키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에이치 플러스 h제곱, 요 놈한테 이제 에프엑스 플러스 h가 요렇게 곱해져 있던 상황이잖아요. 여기까지만 써보면. 그러면 얘를 분배시키면 x제곱 에프엑스 플러스 h 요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뒷부분, 뒷부분 남아있는 거는 여기 뒤에를 참고해보면, 요 뒤에를 참고해보면 에프엑스 플러스 h 묶여있고 그 다음에 앞에 괄호 안에 요런 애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아, 요 부분이 지금 요 부분이 요렇게 돼 있는 거구나. 이엑스에이치 플러스 h제곱 요 모양 그대로 살려주고 뒤에다가 에프엑스 플러스 h를 곱해준 요런 모양으로 지금 써져 있구나. 이걸 파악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 모양에다가 뒤에 있던 마이너스 x제곱 에프엑스 얘가 붙으면서 여기 있던 x제곱 에프엑스 플러스 h가 요 놈이랑 같이 x제곱으로 묶여진 것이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남아있던 뒤에 부분, 요 부분이 그대로 지금 요 부분으로 간 거기 때문에 잘 비교를 해보시면, 아, 가에 들어갈 식이 어, 이엑스에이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렇게 빨강 부분과 초록 부분으로 구분을 했을 때 이 앞에 있는 빨강 부분은요, x제곱을 limit 앞으로 보내버리고 분모에 있던 h까지 딱 달아주면 요거는 정확하게, 자, 요 부분, 요 부분은 정확하게 어떤 모양이냐면 x제곱이 앞에 붙어있는 상태로 어, f prime x를 가리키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뒤에 있는 초록 부분은 h가 요 앞에 있는 괄호에서 한 번씩 약분이 되면서 이 초록 부분은 분모 h까지 합쳐, 합쳤을 때 이엑스 플러스 h 그리고 fx 플러스 h 요 모양이 되죠. 그죠? 요 괄호 안에서 h를 한 번씩 지워준 거예요. 분모에 있던 거. 그럼 그 부분이 지금 요 부분을 가리키는 거니까 나 빈칸에는 이엑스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limit를 이제 따로따로 씌워준 겁니다. 초록 빨간 부분과 초록 부분에. 자, 그럼 이 앞부분이 x제곱 f'x가 됐으니까 다에 들어갈 것은 f'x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뒷부분에서는 여전히 지금 h가 영으로 가고 있다. 이 limit가 적용이 돼 있기 때문에 이 h는 영으로 갈 겁니다. 요거 영으로 갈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던 얘도 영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나온 부분은 이엑스 곱하기 에프엑스. 그래서 마지막에는 다시 이엑스가 나오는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가에 들어갈 것은 이엑스에이치가 되겠고요. 나에 들어갈 것은 이엑스, 그리고 다에 들어갈 것은 f prime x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따져보면 다 찾을 수 있는데 좀 복잡하기 때문에 어렵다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을 것 같아서 풀어봤어요. 자, 그 다음은 이 번 문제입니다. 어, 아주 간단한 f prime x의 정의, 도함수의 정의를 알고 있느냐를 물어보는 문제인데 이게 어설프게 알고 있으면 헷갈릴 수 있거든요. 우선 이런 모양을 만났을 때 우리가 확인해야 할 것은 이 부분에서 이 부분을 뺀 것이, 요렇게 뺀 것이 분모에 그대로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지금 x 플러스 삼 에이치에서 x를 빼면 삼 에이치 그대로 있죠. 그죠? 자, 그렇다면 이것은 f prime의 모양이 되는데 f prime 뭐냐, 요 안에 들어갈 게 뭔지 이것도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안에 들어가는 것은 앞에 있는 limit를 보는 거예요. h가 영으로 간다면 그러면 이 부분도 이 부분도 결국 x로 가까이 가는 거죠. 얘는 원래 x였고요. 결국 이 전체는 x라는 지점에서의 순간기울기 이런 뜻이 되기 때문에 f prime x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니은 같은 경우는 요 놈에서 요 놈을 뺀 것이 분모에 없어요. 그쵸? 얘는 마이너스가 붙어야 돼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처리하죠. 여기다 마이너스를 하나 달아주고 뒤에다가 다시 마이너스 일을 하나 이렇게 붙여주면 그때 이제 비로소 요 앞부분이, 자, h가 영으로 가면 요 빨간 부분 x로 가는 거 보이죠? 요거 x, 여기도 x니까 f prime x인데 부호가 하나, 마이너스가 하나 붙어 있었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f prime x가 되겠습니다. 자, 디귿은요. 자, 요거부터 확인할까요? 요 놈에서 요 놈을 빼면 h만 남으니까 어, 좋아요. 그리고 h가 영으로 가면 앞부분도 x가 되고 뒷부분도 x가 되니까 이거는 뭐 전체적으로 f prime x가 정확히 맞네요. 자, 리을 같은 경우에는 요 놈에서 요 놈을 뺀 게 분모에 있는 것까지는 좋아요. 그러니까 얘는 f prime을 의미하는 식이긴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x가 a로 간다는 요 limit를 봤을 때 x가 a로 가니까 여기도 a가 되고 뒤에 부분도 a이기 때문에 이건 f prime x가 아니고 f prime a라는 미분계수를 나타내는 식이 되죠. 그쵸? 네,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되겠습니다. 정확하게 미분계수와 도함수가 차이가 난다는 거, 이 limit까지 보면서 정확히 어느 지점에서의 prime인지 그거를 확인할 수 있어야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은 육 번으로 갈게요. 그 위에 이제 삼, 사, 오 번 같은 경우에는 미분법, 미분을 어떻게 하는지만 알면 간단간단한 문제들이죠. 자, 육 번 문제는 문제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에프엑스의 그래프 위에 점 a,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자, 이 문장을 보자마자 a, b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이걸 보자마자 가장 먼저 f prime a, 이게, 이게 바로 떠올랐어야 돼요. 그죠? 접선의 기울기란 접점의 x좌표, 거기에서의 미분계수가 항상 접선의 기울기다. 그래서 a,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그럼 무조건 f prime a를 뜻하는 겁니다. 그 값이 지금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문제에서 에프엑스를 알려줬으니까 f prime x를 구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이겠고요. 그럼 f prime a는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육일 텐데 이놈의 값이 마이너스 삼이죠. 그럼 마이너스 삼 넘어오고 삼으로 묶으면, 아니 삼으로 나눌까요? 그럼 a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되니까 a는 풀마 일이 되겠고, 문제에서 a는 양수라고 했으니까 a는 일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렇다면 우리가 찾아야 될 것은 a가 일일 때 그때 y좌표, 요 b값은 얼마냐 이걸 찾아야 되는데, 이거는 원래 에프엑스식에다 넣어야 되겠죠. 이거 위의 점이었으니까. 그래서 요 식에다가 x자리에 일을 집어넣게 되면 어, y값은 마이너스 오가 되겠습니다. 둘이 곱하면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어, 접선의 기울기라는 말을 보자마자 f prime a 요것만 잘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은 칠 번 문제입니다. 어, 요 문제에서는 음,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이 식에 들어있는 이 에프 프라임 사 있죠. 이 에프 프라임 사. 요 에프 프라임 사에 대한 정확한 어, 뭐라고 할까요? 얘가 어, 어떤 모양인지 어떤 녀석인지에 대한 정확한 분류를 알고 있어야 돼요. 이거는 에프 프라임 사니까 에프엑스라는 식을 미분을 한 다음에 사를 넣어서 계산한 결과를 말하는 거니까 얘는 분명하게 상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상수. 그러니까 뭐 x에 대한 식이라든지 이런 게 아니라 아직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삼 아니면 뭐 칠 이렇게 딱 떨어지는 어떤 숫자일 거다. 그쵸? 에프 프라임 사라는 녀석은 딱 떨어지는 숫자일 거다. 우리가 보통 상수라고 표현하는 그런 녀석인 거예요. 그래서 에프 프라임 사라는 녀석을 우리가 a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a. 그러면 에프엑스식이 이렇게 생기죠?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이렇게 생기고요. 그렇다면 에프 프라임 x는 팔 엑스 마이너스 a 이렇게 생길 거고, 그럼 에프 프라임 사는 팔, 사, 삼십이 마이너스 a 이렇게 생길 텐데, 자, 그런데 우리가 에프 프라임 사를 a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 자체도 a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삼십이 마이너스 a 이것의 값도 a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는 자, 이거 넘기면 삼십이가 이에이니까 a는 십육이다 이렇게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에프 프라임 사가 십육이다 이렇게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요 부분이 지금 십육이라는 상수라는 걸 알았으니까 다시 한번 쓰면 되죠. 에프엑스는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가 되겠고, 그럼 에프 프라임 x는 팔 엑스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고요. 에프 프라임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삼십이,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상수값을 가진다라는 것, 그것을 잘 염두에 두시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은 구 번 문제입니다. 우리가 미분법을 배우다 보면 어, 곱의 미분법에서 이런 내용들을 배우죠. 만약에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곱해져 있는 모양을 미분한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요런 식으로 미분해 라는 게 곱의 미분법인데, 이거를 조금 응용해서 자, 에프엑스 전체의 몇 제곱 이런 모양을 미분하는 것도 배우죠. 그쵸? 자, 근데 요런 모양을 미분하면 이 n이 앞으로 내려오고 에프엑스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는 것까지는 뻔한데, 자, 뻔하지 않은 애가 하나 있죠. 이 뒤에 여기서 미분이 끝난 게 아니라 이 뒤에 f prime x라는 이 괄호 안에 들어있던 식을 미분한 녀석이 뒤에 하나 붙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속미분 이렇게 부르죠. 속미분. 이 속미분을 미분법 배우다 보면 그래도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라서 한번 골라봤습니다. 그러면 f prime x를 구해봤을 때 이 문제에서도 지금 자, 맨 위에 있던 이가 앞으로 내려올 거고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의 일 제곱이 됐겠죠? 근데 여기서 미분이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다가 요 녀석을 미분한 것, 그러니까 이 엑스 플러스 삼, 그게 뒤에 한번 곱해져야 여기까지 써야 미분이 완성된 거다. 네, 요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그럼 f prime 일이라고 하는 건요, 이 곱하기 요 괄호가 사가 될 거고 곱하기 요 괄호는 오가 되겠네요. 그러면 사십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고, f prime 이를 구해보면요, 맨 앞에 이가 있고 여기는 사 더하기 육이니까 십 곱하기 요거는 칠 해서 백사십이 되겠습니다. 그럼 문제에서 f prime 일에서 f prime 이를 빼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빼면은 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문제입니다. 어, 이거 뭐 단순한 문제예요. 요거를 미분을 해가지고 거기다가 a를 집어넣어서 계산해봐라 라는 문제인데, 물론 얘는 이제 세 개의 식이 곱해져 있으니까 곱미분을 이용해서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두 개 그대로, 플러스 또 가운데 거 미분하고 앞뒤 그대로, 플러스 맨 끝에 거 미분하고 앞에 두 개 그대로 이렇게 계산해도 되는데, 사실 이제 이런 모양은 그냥 전개시켜서 계산하는 게 더 속편하죠. 그쵸? 그래서 요 놈 같은 경우는 만약에 내가 문제를 푼다면 얘를 그냥 전개시킬 거예요. 이 두 개의 괄호를 전개시키고 x만 하나 추가해주면 되는 거니까, 자, 얘네들이 전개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일 텐데 여기 x 하나 추가되니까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전개하면은 요렇게 해서 플러스 이 엑스, 요렇게 해서 플러스 육 엑스, 그러면 플러스 팔 엑스겠죠. 거기다 x 하나 추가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요. 상수항이 마이너스 삼인데 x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될 겁니다. 그쵸? 전개하는 게 별로 복잡하지 않고, 그러면 미분도 더 간단하죠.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제곱 플러스 십육 엑스 마이너스 삼. 네, 이렇게 미분이 끝났습니다. 그럼 거기다가 이제 a를 집어넣어라 했으니까 f prime a는 마이너스 십이 에이 제곱 플러스 십육 에이 마이너스 삼인데 그놈의 값이 영이 되게 하는 a 값의 합을 구하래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는 방정식이에요. 그쵸? 방정식이니까 우리가 굳이 맨 앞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이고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양변에다가 마이너스를 한번 곱해서 요렇게 만들어줬을 때 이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뭐 하려는지 알겠죠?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곱하기 베타. 이거 바로 나오잖아요.
물론 얘가 인수분해 해가지고 뭐 <clears throat> 빨리빨리 잘 풀린다면 근과계수 굳이 안 써도 되지만 지금처럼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근과계수를 통해서 처리하는 것이 가장 좋죠. 그래서 근과계수의 관계 쓰면 바로 마이너스 요놈분의 요놈 이렇게 되는 거니까 삼분의 사 이거를 그대로 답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이 번 문제입니다. 자, 요놈 같은 경우에는 방금 전에 십일 번은 그냥 전개를 시켜가지고 미분하는 게 더 편해 라고 했지만 얘 같은 경우는 전개시키면 또 막 곱하기를 여러 번 해야 되기도 하고 그래서 얘는 곱미분으로, 우리가 배운 곱미분으로 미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f prime x 하면 앞에 거 미분, 앞에 거로 미분하면 일이죠. 그러면 뒤에 괄호 그대로 남을 거고요. 플러스 이번에는 앞에 괄호를 그대로 두고 뒤에 괄호를 미분하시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써지겠죠. 그 다음에 이거를 막 전개시켜가지고 앞에 거랑 계산해서 막 정리하고 이럴 필요 없어요. 왜냐면 우리는 f prime a, a를 넣을 건데 a를 넣는 순간 이 부분이 영이 돼버리기 때문에 뒤에 있는 덩어리는 통째로 다 날아가 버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에 있는 식에다가 a를 집어넣은 요 놈을 f prime a라고 볼 수 있고 그 값이 사예요. 그럼 넘어오면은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이 되기 때문에 a는 일이라고 딱 찾을 수가 있겠고요. 그럼 a 값이 일인 것을 우리가 f prime에다가 집어넣으시면 f prime x는 요 그대로 써지는데 a 자리에 일 들어갔으니까 요 자리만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자, 그럼 거기다가 이제 삼 집어넣어가지고 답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구 마이너스 육 플러스 오 앞에 괄호는 요렇게 되고 뒤에 괄호는 이 곱하기 사 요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얘는, 어, 팔이고요. 얘도 팔이니까 이 문제의 답은 십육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사 번 문제 볼게요. 십사 번 문제는 먼저 요 limit 요거부터 생각을 해보면 일단 모양을 딱 봤을 때, 어, 요 놈에서 요 놈을 뺀 것이 분모에 보이네요. 그쵸? 분모에 보이니까 기울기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h를 영으로 보내게 되면 이 뒤에 있는 요 부분도 이로 가까이 가고요. 여기도 원래 이였으니까 아, 결국 얘는 f prime 이를 나타내는 값이구나. 그쵸? 그래서 우리는 f prime 이의 값을 찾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럼 이제 이거 미분해가지고 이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그럼 지금 같은 경우도 곱미분으로 해석해, 그 미분해 주는 게 좋겠죠. 그럼 앞에 괄호 미분하면 이가 되고 뒤에 괄호 그대로.
플러스 앞에 괄호 그대로 뒤에 괄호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 되죠? 그럼 여기 부호만 이렇게 바꿔주면 끝나네요. 자, 그럼 거기다가 이제 이를 집어넣으면 되니까 이 곱하기 육 빼기 요거는 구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따라서 이 문제의 답은 삼이 되겠습니다. 간단한 문제고요. 이런 모양 만났을 때 물론 얘는 지금 에프 프라임 이 이렇게 바로 나왔지만 이게 약간 뭐 다르게 될 수도 있죠. 만약에 뭐 여기 뭐가 붙거나 뭐 숫자가 붙거나 이렇게 바뀔 수 있죠. 그런 것들을 잘 판단해서 푸시면 되겠습니다.